선생님, 정말 구십 세이신 거 맞아요? 칠십 대인 줄 알았어요. 도대체 무슨 비결이죠? 알려주세요.
요즘 제가 병원에서 매일 듣는 인사예요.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오명숙입니다. 올해 저는 구십 세입니다. 우리 세대에겐 나이가 숫자일 뿐이라는 말 진심으로 공감되시죠? 하지만 솔직히 말해 아침에 일어나 몸이 무겁거나 관절이 쑤시고 언제 이렇게 늙었나 하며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칠십 대에 그랬어요. 육이오 전쟁의 힘든 시절을 겪으며 건강 챙길 여유가 어디 있었겠어요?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칠십 대에 흔히 하는 몇 가지 습관이 우리 수명을 십 년이나 줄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제가 사십오 년 의사생활 동안 비밀리에 기록한 장수 비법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이건 제 병원 단골 환자분들만 몰래 알던 비밀이에요. 단돈 천 원, 하루 오 분만 투자하면 구십 세에도 손주와 뛰놀 수 있습니다. 첫 삼십 초만 집중해 들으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지도 몰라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난주 노인정에서 만난 칠십사 세 김순자 어머님께서 제게 물으셨어요. 선생님, 구십 세인데 어떻게 저보다 팔팔하세요? 손주들한테 젊은 할머니 소리 듣고 싶어요. 사실 제 비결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비싼 영양제나 고급 병원 필요 없어요. 우리 어머니 세대부터 전해온 소박한 지혜에 현대의학을 더한 것뿐입니다. 당뇨, 고혈압 있으신 분들 귀 쫑긋 세우세요. 이 방법은 약 없이도 안전해요. 앞으로 공개할 삼 분 황금 루틴은 효과를 두 배로 만드니 메모 준비하세요. 제가 진료했던 칠십팔 세 박만수 어르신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오 년 전 박 어르신은 무릎 통증과 피로로 병원을 찾으셨어요. 선생님, 손주와 놀아줄 힘도 없어요. 이대로 주저앉는 건가요? 하시며 눈시울을 붉히셨어요. 그때 제가 이 장수 비법을 알려드렸죠. 처음엔 이런 게 무슨 소용이야? 하셨지만 세 개월 뒤 병원에 오셨을 때 얼굴이 환해지셨어요. 이제 손주 업고 동네 한 바퀴 돕니다. 하시더라고요. 이 사연 끝까지 들으셔야 해요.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또 다른 사례, 충남 논산 사시는 칠십일 세 이영희 어머님. 매일 피곤해서 노인정도 못 가셨죠. 티비만 보다가 하루가 갑니다. 하셨어요. 제가 비법을 알려드린 뒤 두 개월 만에 전화가 왔어요. 이제 아침 시장도 걸어 다녀요. 이웃이 젊어졌다고 놀라요. 여러분, 우리 나이에도 건강은 되찾을 수 있어요. 평생 고생하신 우리 세대, 이제 자신을 위해 오 분만 투자할 때입니다. 중요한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께 제 개인 일기장에 적힌 장수 비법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사십오 년간 외부에 단 한 번도 밝히지 않은 비밀이에요. 지금 바로 우측 하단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귀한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특히 영상 마지막에 공개할 혈액순환 스트레칭은 제 병원에서 십오만 원 내고 배우는 루틴입니다. 이 방법을 모르고 지나치시면 일 년 뒤 더 무거운 몸으로 후회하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지금 따라하시면 빠르면 삼 주, 늦어도 삼 개월 뒤 활력 넘치는 자신을 만나실 겁니다. 비용? 거의 안 들어요. 국민연금 백분의 일도 안 되는 천 원이면 충분합니다. 제 환자 중 강남 사시는 칠십삼 세 윤정숙 어머님은 매달 영양제에 백이십만 원 쓰셨어요. 하지만 이 비법으로 병원비 절반 줄이셨죠. 이게 내 인생 최고의 투자였어요. 하시더라고요. 부산 사시는 팔십 세 최민호 어르신은 손주 결혼식에서 춤췄다며 웃으셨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구십 세에도 당당히 손주와 산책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시작합시다. 내과 전문의 오명숙이 사십오 년 지식을 모아 공개하는 장수 비법 지금 들어갑니다. 먼저 왜 칠십 대의 건강 습관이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 서울대 의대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의 잘못된 습관은 수명을 십 년 단축시킬 수 있어요. 제가 미국 유학 시절 하버드 의대 스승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나네요. 동양의 생활 지혜는 서양 과학보다 앞서 있다. 그 말이 사실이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미국 노화학회 논문에서 간단한 습관이 면역력을 삼십오 퍼센트 높인다고 나왔죠. 제가 오천 명 이상 환자를 보며 깨달았습니다.
비싼 약보다 정직한 습관 한 스푼이 훨씬 강력하다는 걸요. 그런데 우리 세대가 무심코 하는 습관들이 건강을 망치고 있어요. 이건 병원에서도 잘 안 알려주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칠십 대가 절대 하면 안 되는 최악의 건강 습관 세 가지와 그걸 극복할 장수 비법 공개합니다. 메모 준비되셨나요? 영상은 언제든 다시 보실 수 있지만 적어두시면 바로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자, 집중하세요. 첫 번째, 우리 세대가 저녁에 티비 보며 간식 드시는 경우 많죠? 하지만 늦은 밤 간식은 소화 부담을 주고 혈당과 체중을 올립니다. 칠십육 세 이옥순 어머님은 매일 밤 과자 드시다 당뇨 수치가 치솟으셨어요. 손주가 걱정돼 눈물이 났어요. 하시더라고요. 장수 비법은 간단합니다. 저녁 칠 시 전 가벼운 식사로 마무리하세요. 예를 들어 현미죽 한 그릇, 고구마 반 개, 배추 된장국. 제 환자 팔십이 세 김영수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삼 개월 만에 혈당이 안정되셨어요. 아침에 눈이 맑아졌어요. 하시더라고요. 상상해 보세요. 손주와 아침 산책하는 기쁨을. 두 번째, 하루 종일 앉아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노인정에서 이야기하거나 티비 앞에만 계시진 않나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관절이 굳어요. 칠십사 세 최정자 어머님은 하루 십이 시간 앉아 계시다 무릎 통증으로 걷기 힘드셨어요. 이러다 휠체어 타는 거 아닌가요? 하시며 한숨 쉬셨어요. 장수 비법은 하루 오 분 맨손 체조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어 올리기 십 회, 팔 돌리기 십 회. 이건 육이오 때 군대에서 하던 체조라고 해서 따왔어요. 제 환자 팔십오 세 박진희 어머님은 이 체조로 통증이 칠십 퍼센트 줄고 동네 마트까지 걸어갑니다. 하셨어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몸이 가벼워질 겁니다. 세 번째, 물을 거의 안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우리 세대 물보다 커피나 보리차만 드시는 경우 많아요. 수분 부족은 피로, 변비, 심지어 혈압까지 올립니다. 칠십일 세 장미자 어머님은 하루 물 한 잔만 마시다 소화불량으로 병원에 오셨어요. 약 먹어도 소용없어요. 하시더라고요. 장수 비법은 하루 일 점 오 리터 미지근한 물 마시기. 아침에 레몬 한 조각 넣은 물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우리 어머니가 아침마다 해주시던 방법이에요. 칠십구 세 이순희 어머님은 이 방법으로 변비가 사라지고 몸이 십 년 젊어졌어요. 하셨어요. 지금 물병 꺼내보세요. 한 모금 마시면서 들으시면 더 좋아요. 이 세 가지 비법 하루 오 분만 실천하면 됩니다. 현미, 고구마, 물병 하나, 집에서 간단한 체조면 충분해요. 병원에서 삼십만 원짜리 건강 프로그램보다 낫습니다. 제주도 사시는 팔십삼 세 김옥희 어르신은 이 비법으로 손주 결혼식에서 끝까지 앉아 있었다 며 웃으셨어요. 상상해 보세요. 손주가 할머니 최고 하며 안기는 모습을. 자, 이제 이 장수 비법을 두 배로 만드는 삼 분 황금 루틴 공개합니다. 이건 제가 연세대 의대 강의에서도 안 알려준 비밀이에요. 제 환자, 청와대 의정관 출신 팔십팔 세 최영수 어르신도 이게 내 장수 비결이다 하셨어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루틴은 여러분 건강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삼 분 황금 루틴 첫 번째는 아침 호흡 운동입니다. 창문 열고 깊게 숨을 십 번 들이마시세요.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육 초 내쉬기. 혈액산소량이 늘어나 피로가 줄어듭니다. 팔십일 세 김영자 어머님은 이 호흡으로 아침 졸림이 사라졌다 하셨어요. 지금 따라 해보세요. 숨 크게 쉬면서 들으시면 기분 좋아질 겁니다. 두 번째는 혈액순환 스트레칭 이 분이면 됩니다. 의자에 앉아 목을 좌우로 오 회 돌리고 어깨를 십 회 으쓱하세요. 마지막으로 발목을 십 회 돌리기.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연구에서 이 동작이 혈액순환 사십 퍼센트 개선한다고 나왔어요. 칠십칠 세 박정자 어머님은 이 스트레칭으로 다리 붓기가 사라지고 계단 오르기가 쉬워졌다 하셨어요. 상상해 보세요. 동네 마실 다니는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기분을. 이 삼 분 루틴, 비싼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아침 드라마 틀어놓고 따라하세요. 대구 사시는 팔십사 세 이옥순 어머님은 이 루틴 이 주 만에 몸이 날아갈 것 같다 며 노인정에서 자랑하셨어요. 강원도 춘천 사시는 칠십삼 세 최순희 어머님은 혈압약 줄였다 며 전화 주셨죠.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면 삼 개월 뒤 손주가 할아버지 젊어지셨어요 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비법을 더 오래 유지하는 비밀 습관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매일 밤 잠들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오 분 담그세요.
우리 어머니 세대가 하시던 방법인데 혈액순환이 이십오 퍼센트 좋아집니다. 팔십 세 김민수 어르신은 이 습관으로 밤에 푹 자고 아침에 가뿐하다 하셨어요. 상상해 보세요. 푹 잔 다음 손주와 아침놀이 하는 행복을. 여러분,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건강은 관리하는 만큼 돌아옵니다. 이제 우리 자신을 위해 한 발짝 내디딜 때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 이미 장수의 길로 들어서셨습니다. 여러분은 평범한 노인이 아니에요. 장수 비법의 달인이 되셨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우리 세대 어르신께 전해지도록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특히 댓글에 장수 비법 도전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추가 건강 팁을 댓글로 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 고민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무료로 도움드립니다. 구십 세 내과 전문의의 평생 지식을 담은 다음 비법도 곧 올라옵니다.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세대는 고생 많았지만 아직도 빛날 시간입니다. 손주가 할머니 최고예요 하며 안기는 그 순간을 위해 지금 시작하세요. 함께 백 세까지 팔팔하게 살아봅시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 밤 따뜻한 물에 발 담그면서 건강한 내일을 꿈꿔보세요. 안녕히 계세요.